안녕하십니까. 주식 투자의 원칙 저자의 moet입니다. 이번 영상은 차트가 아니라 주식 중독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제가 예전부터 회원들을 가르치면서 항상 했던 말이 있습니다. 주식 중독이 되지 말아야 한다. 주식 중독이 되면 절대 이길 수 없다. 그 증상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간단하게 적어봤는데요. 첫 번째, 현금을 들고 있으면 불안하고 괜히 손해를 보는 느낌이다. 이게 무슨 말이냐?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단타를 좋아하시는 분이 오전장에 단타 수익을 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전업 투자자가 아닌 이상, 스캘퍼가 아닌 이상은 매매를 쉬는 게 맞습니다. 하지만 매도를 하고 난 다음에 또 다른 종목을 찾아서 계속 매매를 하다가 결국 오후장에 오전에 수익을 냈던 걸 다 까먹고 역으로 마이너스가 난 경우가 있을 겁니다. 이런 행동이 자꾸 반복적으로 벌어지는 분이라면 주식 중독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현금을 들고 있으면 불안하다. 여러분이 현금을 들고 있는 거는 언제든 좋은 종목을 살 수 있는 기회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내가 이 현금으로 금방 이 종목을 사서 짧게 3%만 먹으면 내가 얼마에 벌 건데, 계속 머릿속으로 이 생각을 하고 계속 뭘 사고 팔고 사고 팔고 결국은 증권사 좋은 일만 시키고 여러분은 수익을 낼 수가 없는 겁니다. 두 번째도 비슷한 맥락입니다. 보유 종목이 있음에도 자꾸 다른 종목으로 갈아타고 싶어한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A란 종목을 샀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A란 종목을 샀습니다. 이 종목이 단기 하락을 하면 여러분은 원칙대로, 즉 여러분이 만약에 손절선을 설정했으면 손절선 이탈하기 전까지는 홀딩을 할 것이고, 내가 이 종목을 며칠 혹은 몇 주 보유하기로 했다면 그 기간에 맞춰서 보유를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이 처음에 정한 원칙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보유 종목이 있음에도 내가 이 종목을 팔고 저 종목으로 B라는 종목으로 갈아탔을 때 얼른 이 손실을 만회하고 B라는 종목에서 수익이 날 것 같다는 느낌, 물론 그 느낌이 맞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게 반복적으로 행해진다면 그거는 여러분이 주식 중독이라는 겁니다. 보유 종목이 있음에도 자꾸 다른 종목으로 갈아타서 그 손실을 만회할 거라는 그런 희망, 현실이 되면 정말 좋지만 역으로 A란 종목을 손절해서 B란 종목을 샀을 때 그 B란 종목마저 떨어지면 그 다음에는 뇌동매매가 시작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되는 겁니다. 세 번째, 시장이 안 좋아도 뭔가를 사야 한다는 강박관념을 가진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 제가 항상 하는 말이 있습니다. 내가 정한 매매법대로, 내가 정한 원칙대로 종목을 골라도 아침 장 시작하기 전 단 30초만 투자해서 네이버에 미국 증시만 쳐도 혹시나 미국 증시가 급락을 했다, 새벽에 미국 증시가 급락을 했다, 그러면 굳이 우리가 리스크를 안고, 왜냐하면 우리나라 증시가 미국 증시가 급락했을 경우 90% 이상 동반 하락을 합니다. 물론 미국 증시를 역행하면서 상승하는 경우도 10%는 있지만 그 10%의 희망 때문에 굳이 안 좋은 장에 들어갈 필요가 없는 겁니다. 매매를 하루 쉰다고 주식시장이 망하는 건 없습니다. 주식시장은 1년 365일 빨간 날을 제외하고는 항상 열리는 겁니다. 오늘 하루 매매를 안 했다고 여러분이 절대 손해보는 게 아닙니다. 그런데 시장이 안 좋아도 오르는 종목은 분명 있습니다. 아무리 코스피, 코스닥이 급락을 하더라도 오르는 종목은 분명 있는데 그 장에 굳이 내가 그 오르는 소수의 종목을 공략해서 어떻게든 수익을 내야겠다, 그런 사고방식을 갖고 계신 분은 주식 중독으로 보시는 겁니다. 네 번째, 급등주를 자꾸 쳐다보면서 내가 저걸 그때 샀으면 하는 상상을 많이 한다. 이게 무슨 말이냐? 급등주를 여러분들은 사지도 않은 종목, 예를 들어서 최근에 에코프로나 에코프로비엠, 와, 저걸 내가 2만원대, 5만원대 샀으면 지금 현재 3배, 4배, 5배, 와 20배를 먹었을 건데 하는 상상을 많이 합니다. 물론 상상하는 것은 자유입니다. 하지만 자꾸 거기에 대해서 과몰입하게 되고 스스로를 컨트롤하지 못하게 되면 나중에는 그런 급등주만 쫓아다니게 됩니다. 왜냐하면 한번 여러분이 경험해보지 못했지만 눈으로 봤기 때문에 어떤 종목, 특히 급등주라 생각하는 종목을 2배, 3배 오른 종목을 와 이것도 10배, 20배 갈 수 있다는 사고방식으로 자꾸 쳐다보게 됩니다. 주식 중독이 정말 심하신 분들은 제가 봤을 때 급등주를 쳐다보면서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아, 나도 그때 이 종목을 봤었는데, 그때 샀어야 됐는데 하는 후회를 한다는 겁니다. 본인이 사지 않는 종목, 그리고 본인이 이미 판 종목에 대해서 미련을 버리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한다면 본인이 이미 판 종목은 미련을 갖는다. 이분도 주식 중독으로 볼 수 있습니다. 본인이 판 것은 본인의 선택이고 그 종목이 오르든 떨어지든, 떨어지면 아, 내가 잘 팔았구나 안심하지만 오르면 아, 괜히 팔았네 이런 생각을 하신다면 여러분은 아직도 주식의 초보이신 겁니다. 여러분이 판 종목에 대해서 미련을 갖지도 마시기 바랍니다. 여섯 번째, 시간이 날 때마다 종목 게시판을 기웃거린다. 커뮤니티에서 종목 게시판에서 과연 얼마나 좋은 정보를 얻으십니까? 제가 봤을 때는 저는 보지 않지만 종목 게시판에 글을 쓴다는 거는 스스로의 종목이 불안하기 때문에 우리 다 같이 팔지 맙시다 하소연하는 곳이라고 봅니다. 전문가들, 특히 전업을 하신 분들 중에서 거기에 글을 쓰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제가 처음 주식을 시작했을 때 팍스넷이라는 사이트가 정말 유명했습니다. 그 당시에는 정말 숨은 제야고수들이 거기에 내가 이런 종목으로 이렇게 수익을 냈어, 자기 과시용일 수도 있고 그렇지만 그 당시에는 그런 분들도 많았지만 지금 현재 네이버나 이런 종목 게시판에는 다 남을 비방하거나 비하하거나 혹은 비웃거나 아니면 자기 종목을 좀 사달라고 어필하는 사람들, 제가 봤을 때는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간이 날 때마다 여러분이 종목 게시판을 보신다는 거는 여러분 스스로 여러분이 산 종목에 대한 확신이 없는 겁니다. 확신이 없어서 남의 의견, 누가 좋다고 하면 안심이 되고 누가 나쁘다고 하면 불안하고, 그런 행동을 왜 하는지 저는 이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이 산 종목이면 여러분이 정한 목표가, 손절가를 지키시면 됩니다. 남이 뭐라고 하든 남이 오른다고 해서 오르면 세상에서 주식으로 돈 잃은 사람 없습니다. 남이 떨어진다고 해서 떨어지면 그만큼 쉬운 주식도 없는 겁니다. 여러 주식은 우리가 생각하는 거와 항상 반대로 움직인다. 그러므로 남의 의견이 아니라 내 원칙과 내 소신이 중요하다는 거. 주식 중독이라는 거는 여러분이 주식 초보들 그리고 한번 잘못된 습관을 들인 분들이 계속 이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초반에 잘 잡으셔야 되는 겁니다. 주식은 실력이 늘수록 매매가 줄어듭니다. 이 말은 주식 중독자들은 매매가 정말 많습니다. 현금 보유하는 걸 싫어합니다. 그래서 어떤 종목을 살려면 기존 종목을 하나를 정리하고 또 사고 또 사고, 이게 쳇바퀴 돌아가듯이 되는 겁니다. 현금 보유에 대한 여유, 시간적 여유, 그리고 자금적 여유를 가지셔야 됩니다. 마음의 여유가 있는 사람은 종목을 봤을 때 이거 하루 정도 더 지켜볼까 이런 생각을 하지만 주식 중독, 즉 여유가 없는 사람은 이걸 사야겠다 싶은 순간에 이미 손가락이 움직이는 겁니다. 그 결과는 여러분 계좌가 보여드릴 겁니다. 오늘은 주식 중독에 대해서 이야기했습니다. 여러분이 혹시나 이 경우에 해당이 된다면 다시 한번 내가 과연 맞는 매매를 하고 있는지 한번 진지하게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저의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